네, 안녕하세요. 어슴새벽입니다. 네, 오늘 일요일 오후에 또 방송을 한 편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특별히 뭐 어떤 뉴스나 이런 것들보다는 조금 더 지난 자산시장들의 그 시간, 뭐 50년 전에 한국의 강남 뭐 부동산, 그리고 뭐 삼성전자, 미국의 이제 테크 기업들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암호자산의 뭐 비트코인, 리플들, 이런 지난 역사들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근본적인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다시 짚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무조건 뭐 존버를 하면 큰 수익이 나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래서 제 투자 마인드나 그리고 제 투자 어떻게 보면 방향에 대해서 조금 안 좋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그냥 존버다 이런 식으로 단정 지으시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존버와 좀 그렇지 않은 건 이제 명확한 차이가 있어요. 사실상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뭐 비트코인, XRP, 이더리움들도 지금 이렇게 가격이 하락해서 투자를 꾸준히 하고 있지만, 저 역시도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리플사가 뭔가 visioning의 변화라든지, 그리고 경영진, 그리고 개발진들의 뭔가 변화, 그리고 정말 국제 정세에 어떻게 보면 큰 금융 세력이나 뭐 지금 이제 가령 뭐 만에 하나 리플사가 지금 미국 기업인데 리플사가 중국 기업이 됐어요. 이게 뭐 말이 안 되는 건데 그냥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이런 정말 큰 변화가 있을 때라고 하면 봐서 리플을 더 이상 투자를 하면 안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죠. 그리고 개발이 XRP가 제대로 안 되거나 아니면 정말 월등한 디지털 달러가 나왔는데 리플보다 훨씬 더 월등하고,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아니면 뭐 JPM 코인이 어떤 기술이 뭐 훨씬 더 좋거나, 그리고 뭐 전반적인 은행권을 다 장악을 했다. 당연히 그러면 리플을 더 이상 보유할 필요가 없는 거죠. XRP를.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이더리움도 그렇고요. 뭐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마이크로소프트도 사실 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사실 존버와 그 장기 투자와 이거 차이는, 존버는 그냥 희망이 없어도 존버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장기 투자를 가치 투자를 좀 보는 것은 중간에 언제든지 가치가 더 이상 찾기가 어렵고 내가 확신하던 가치가 아니라고 하면 당연히 가치 투자한테 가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 싼 가격 대비 그 가치가 변함없을 때 마진이라고 그러죠. 이제 가치는 굉장히 똑같은데 가격이 떨어져서 내가 안전마진을 누릴 수 있다고 하면 그러면 그게 가치 투자인데, 이제 워렌 버핏의 뭐 이건 이야기지만 암호자산으로 친다고 하면 이 세력 조작을 하는 장이기 때문에 XRP나 이런 것들이 가격은 혼자만 안 오르지만 굉장히 좋은 가치와 회사가 꾸준히 잘하고 있고 하는 그 변함이 없기 때문에 제가 투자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 저는 투자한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지 그냥 사실 존버하고는 개념이 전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변에서 너 아직도 존버하고 있냐? 아니면 뭐 존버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존버와 가치 투자는 명확히 개념이 다르다는 것.
사실상 존버는 가치가 없어져도 그냥 자기가 물렸기 때문에 들고 가는 거고, 그냥 어떻게 운 좋게 세력이 한번 올려줘서 그때 가격에 맞춰 털고 나올 생각으로 남아있는 게 존버라고 봐요, 저는. 그래서 그 개념은 명확히 다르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전반적인 오늘 방송을 이런 관점으로 한번 이야기 쭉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강남에 우리가 지금 사실 투자를 하고 있는데, 하락장이 2017년 이후부터 지금 뭐 한 2, 3년 정도 이제 가고 있는데, 강남의 부동산 50년 전 가격 엄청나게 쌌었죠. 뭐 대충 이제 보면 강남 땅값의 변천 이런 식으로 이제 행정구역이 이렇게 작았다가 점점점 넓혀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1968년에 말죽거리가 정말 와, 상상도 안 되는데 이런 이제 완전 밭들로 되어 있었고, 이제 영동 신시가지 개발 사업 했었고, 이 말죽거리 이제 양재역 근처죠. 그래서 지금 여기가 한강대교, 한남대교, 와, 이때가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뭐 한 6, 70년대쯤인 것 같아요. 1978년에 뭐 압구정동, 제가 태어나기도 전이네요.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준공할 때, 이때가 이 앞에 밭으로 이제 소가 막 밭 갈고 있는 이런. 그래서 1970년대 대략 50년 전이죠. 50년 전에 17만 원이던 게 지금은 아마 이거보다 더 높을 거예요. 2005년 이때가 거의 4천만 원이 더 높을 텐데 엄청나게 올랐죠, 가격이. 아마 뭐 거의 200만 배 뭐 이런 식으로 올랐다고 하는데, 물론 60, 70년대에서 오른 거 생각하면 이 당시에 그 어떻게 보면 화폐 구매력이라든지 화폐 발행량 여러 가지를 따졌을 때 이때는 뭐 10,000원도 엄청나게 큰 돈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뭐 지금의 200만 배 이렇게 산정하기는 어렵겠지만 어마어마한 가격 상승이 있었다라는 걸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늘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할아버지가 그때 강남에 땅 그대로 갖고 있었으면, 이런 얘기 정말 우리 할아버지 때 어디 땅이었는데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대부분 그런 얘기가 왜 그냥 아 그랬으면 그랬었는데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다 그런 게 뭐냐면 대부분 99%가 그때 그 땅을 들고서 갈 수 있는 여력이 첫 번째로 없고, 그리고 이게 정말 길게 뒀을 때 올라갈 거라는 또 확신이 없는 거고, 몇 가지 요소들 때문에 대부분 그 부를 못 갖고 소수의 몇몇 그 당시에 기득권 엘리트층들이 그걸 이제 다 주고 간 거예요. 그 가능했던 건 당연히 그 사람들은 그 땅이 없어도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고, 그 땅이 뭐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그냥 장기간 들고 갈 수 있는 그냥 자기 자산 정말 큰 중에 one of them 아주 일부이기 때문에 그냥 사실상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지금 세대를 자기 자식의 또 자식이 됐을 때쯤 엄청난 기득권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세력이 된 건데, 그게 제가 지금 계속해서 투자 마인드를 이야기하는 게 분할해서 제가 사시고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 투자하고 절대 빚내서 하지 말고 처음 투자면 한 달에 뭐 한 5만원 10만원으로 시작을 해봐라, 이런 것들이 다 같은 맥락이에요. 뭐 삼성전자 이런 얘기를 이제 또 볼게요. 삼성전자 같은 거 보면 삼성전자도 사실상 거의 2004년도만 해도 9,000원, 지금 이제 액면 이제 분할하고 뭐 이렇게 됐지만 뭐 거의 한 5배 정도 올랐죠. 5배 올랐어요. 거의 한 15년 만에 5배 올랐는데, 이것도 은행 수익률이랑 본다고 복리로 엄청나게 오르는 건데, 분할로 만약에 계속 샀어요. 그러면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뭐 엄청난 투자를 한 거죠, 사실상. 물론 오래 투자하면 존버가 나냐? 당연히 그렇지 않아요. 사라진 주식하고 회사들 엄청나게 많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공부를 통해서 가치가 명확한 곳에 투자를 해야 되고, 그래야 오랜 시간이 지났을 때 그 가치가 빛을 발한다. 그리고 아마존 같은 경우도 보면 지금 뭐 98년 거의 이때로 가면 20년 거의 전이죠. 20년 전에 뭐 거의 초반 뭐 2달러 막 1달러 이랬어요. 그러면 거의 뭐 한 몇 배요? 한 1000배 정도 오른 거예요. 1000배. 여기 같은 경우는 1000배가 오른 거죠. 1000배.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뭐 한 이때부터 본다라고 하면 여기도 거의 300배가 올랐어요. 300배. 이 정도 본다라고 하면 300배가 오른 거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상승을 했잖아요. 다. 이제 보면 근데 다들 이런 얘기를 하세요. 뭐 비트코인이나 리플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게 이렇게 오르는 보장이 있냐? 당연히 보장은 없죠. 그래서 사라진 회사들이 엄청 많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코인에 투자할 때도 정말 사라지지 않고 회사가 건실하고 잘 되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 그래서 어떤 곳에 투자할지 본인이 공부를 해보고 확신을 가져야 된다는 게 그 얘기고, 왜냐하면 없어진 회사들이 엄청 많거든요. 몇십 년 동안. 그리고 제가 이런 비유를 할게요. 와인도 좋은 포도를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또 좋은 이제 스킬이 좋은 장인이 술을 만들어야, 그리고 또 오랜 기간 정말 보관을 잘 해야 시간 지났을 때 정말 명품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는 건데, 똑같이 그냥 시간을 오래 버린다고 되는 게 아니라 좋은 종목, 좋은 포도죠. 그러니까 좋은 데에 투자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장인, 본인이 투자 마인드가 좋은 분이 그거를 투자를 하고 이끌어 나가야 되는 거고, 또 어떻게 보면 경영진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리고 또 오랜 기간 보관을 잘, 아무리 이런 데 투자해도 오랜 기간 투자 안 하고 잘 보관 못하면 또 가치 인정 못 받잖아요. 당연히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늘 하는 얘기가 암호자산 가격이 앞으로 오르리란 보장이 있냐라는 물음을 정말 많이 하세요. 근데 그 물음이 얼마나 바보 같냐는 물음이냐면, 이때한테 만약 50년 전에 강남부동산 앞으로 50년 뒤에 오를 어떻게 확신하냐, 보장 있냐라고 하면, 그 당시 사람이 이게 지금 뭐 고속도로가 지금 경부고속도로가 나고 하면은 앞으로 물류가 뚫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거고 이런 거기 때문에 난 투자하는 거라고 해도 보장 있냐라고 하면 보장은 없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보장이, 그러니까 반대로 보장이 있으면, 그죠? 보장이 만약에 있다. 그냥 누구도 보장이 있다. 그럼 그건 사기예요. 왜냐하면 확신을 할 수 없고 보장이 당연히 없는데 투자라는 것은, 왜냐하면 수익률이 그만큼 난다는 것은 대중의 소수만이 수익률을 취하는 건데, 당연히 대부분 보장 확실하다 100%다고 느끼면 다 거기로 몰려갈 텐데 그럼 거기는 사기죠. 그러니까 반대로 정말 여기가 확실하지, 뭐 누구 정말 극소수의 사람은 선견지명이 있어서 강남의 배밭을 알아보고 사지만 대부분은 그걸 못 알아보기 때문에 거기에 수익률이 있을 수 있는 거고, 그게 어떻게 보면 상도덕이고 상식이거든요. 수익의 메커니즘. 소수가 가는 곳에만 수익이 있을 수 있다. 대다수가 가는 곳은 먹을 게 없다. 이게 아주 원초적인 메커니즘인데, 이게 아무로 암호자산 가격이 오를 수 있는 보장이 있냐라는 질문 자체가 그냥 이럴 수는 있어요. 이 회사가 어떤 비전이 있냐라는 질문을 할 수 있지만 가격이 오르리란 보장이 있냐라는 물음은 정말 바보 같은 이제 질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디 투자를 하시거나 뭐 할 때 이게 앞으로 가격 오르는 보장이 있냐라기보다는 이 회사가 가진 메리트가 뭐고 회사의 시장 경쟁력이 뭔지 그런 거를 물어보시는 게 더 합리적이고 스마트하신 거예요. 그래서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극소수의 투자자만이 오랜 기간을 버텨내고 큰 수익을 보는 것, 이게 가장 투자 시장의 그냥 원초적인 그 원리예요. 작동 원리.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극소수만이 거기에 투자해서 그 힘든 과정을 버텨내고 그 다음에 큰 수익을 보는 거예요. 대부분 다 잃은 돈이 이 극소수한테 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뭐 강남의 부동산, 삼성전자 이런 것들이, 삼성전자는 뭐 전설이 많잖아요. 정말 뭐 한 20년 전부터 몇 주씩 몇 주씩 사서 모으신 뭐 그 구두방 하시는 분들도 있고 몇몇의 주주들이 있어요. 유명한 그 주식 업계에. 근데 그런 분들 지금 삼성전자로 엄청난 큰 부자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얼만큼 본인이 확신을 갖고 공부를 하셔서 삼성전자나 당시에 뭐 이건희 회장이나 뭐 여러 이병철 회장까지 가면 이제 얼마나 그 경영진에 대한 그 경영 마인드와 주총도 참여하면서 그 확신을 찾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식을 사서 예금을 안 하고 주식으로 돈을 모아서 정말 큰 부자가 되는 건데, 그게 쉬우면 다 했죠. 근데 아무도 못하고 몇몇만 했잖아요. 똑같아요. 아마존도 그렇고 이런 회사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10년 전에 얼마였겠어요? 비트코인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이 거의 뭐 10년 전 이때 뭐 3년 전이니까 더 있더라면 거의 뭐 1,000원, 2,000원 이랬어요. 그리고 그보다 몇백 원일 때도 있었고, 그러면 지금 생각하면 뭐 몇 배예요? 거의 뭐 그렇게 생각한다면 9,000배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그 비율 자체가, 그 비율이 엄청나거든요. 당연히 이 당시에 앞으로 디지털 돈이 될 거라는 거를 알아내는 사람이 있는 것도 신기하지만 그거를 선견지명 있어서 해낸 몇몇 있잖아요. 뭐 그 쌍둥이 형제도 그렇고 몇몇 있는데, 그런 물론 이제 금수저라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런 뭔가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정말 큰 부를 얻고, 그 사람은 비트코인이 아니어도 다른 시장에서도 또 똑같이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본인의 그 마인드도 중요하고, 그리고 또 본인의 투자할 수 있는 자금 여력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극소수 투자자만이 오랜 기간 버텨내고 큰 수익을 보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아주 원초적인 원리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고 하면 사실상 투자 시장에서 내가 장기간 투자해서 돈을 벌겠다는 것은 이거부터 시작이다라는 걸 좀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위에 한번 다시 얘기하면 존버하고 가치 투자하고는 굉장히 달라요. 존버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누가 추천해줘서 샀는데 거기에 가격이 물렸어요. 가령 비트코인이 여기 이때쯤 물린 사람 되게 많죠. 리플도 그렇고 물렸는데, 뭐 리플로 얘기를 할까요? 리플로 뭐 한 3, 4천 원, 2천 원 이제 물렸어요. 물렸는데 이때 리플사가 뭐 하는지도 잘 모르고 그냥 국제 송금 하는데 굉장히 10,000원 올라간대 라고 해서 투자하신 분들은 그냥 하다가 물려서 계속 물 탔어요. 이건 존버예요. 존버. 이건 존버고, 리플사가 공부를 하고 이때 만약에 공부를 하고 이때 샀어요. 샀는데 진짜 좋은 회사네. 그래서 나는 계획적으로 이 회사에 꾸준히 계속 사야지 하고 있으면 똑같이 결과는 여기 물려있는 가격은 똑같아도 한쪽의 마인드는 그냥 누가 사라 그래서 10,000원 갈 것 같아서 사서 그냥 분할로 물을 타고 있는 사람은 존버고, 이 회사 자체의 비전을 알고 꾸준히 나는 앞으로 한 3년이든 5년이든 계속 삼성전자 20년 동안 구두방 하시면서 계속 사시는 사람처럼 나는 돈을 계속 벌면 그냥 한 달에 10만원, 20만원씩으로 꾸준히 계속 살 거다. 그래서 내 평단이 뭐 600원이 되건 아니면 뭐 더 많이 못 내쳐서 700원이 되건 나는 그냥 들고 갈 거다. 대신 이 사람은 굉장히 마음이 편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가치 투자고 앞에 전자는 존버인 거예요. 그래서 그 명확한 차이를 여러분들이 아신다고 하면 이따가 소개시켜드릴 제가 댓글에서도 그런 부분을 좀 제가 좀 안타까워서 댓글 소개도 해드리는데 그런 거의 차이가 명확하다라는 걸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 그래서 누구나 크게 오를 것이라는 확신을 쉽게 할 수 있고 보장을 느낄 수 있다. 냄새가 나죠. 이런 것들 대부분 다 사기예요. 이거 누구나 다 크게 오른데 막 입소문이 나. 야, 이거 진짜 여기 투자했더니 나 몇 달 만에 얼마 벌었다. 다 크게 오르고 쉽게 빨리 돈 번대요. 그런데 너도 투자할 수 있대. 당연히 사기죠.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요. 그 다 사기죠. 근데 대부분 이걸 당해요. 그걸 당한 이유는 사기치는 사람은 제일 자극하는 게 인간의 탐욕을 자극을 해서 쉽게 빨리 돈 벌게 해주겠다 자극을 해서 사기를 치는데, 대부분 사기당한 사람 거의 다 이걸 당하는데 똑같이 몇십 년 동안 같은 메커니즘으로 계속 사기를 치죠. 근데 계속 당해요. 그러니까 투자 시장에서도 세력들이 여러분들한테 똑같이 사기를 치는 건데, 어떻게 사기치냐, 여기서 10,000원 갈 거라는 환상을 줘요. 누가 봐도 고평가 영역이라고 좀 차트를 보는 사람들은 볼 텐데 무서워서 못 들어가요, 저도. 근데 10,000원 갈 거라는 환상을 줘서 사기를 치죠. 똑같이 그냥 여러분들이 사기 당하는 거나 시중에서 여기서 고점 물리는 거 똑같이 사기인데, 그냥 그 사기는 기본 베이스가 여러분들의 탐욕을 이용을 해갖고 사기를 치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누구나 쉽게 돈을 벌고 쉽게 오른대, 보장해준대 라고 하면 원금 보장도 해주고 막 수익률이 1년에 한 몇십 프로는 안 돼 하면 사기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투자도 똑같고 어떤 코인에 투자하고 단기간에 몇 배 오른다 이런 거 다 똑같은 메커니즘이에요. 그냥 여러분들의 탐욕을 이용해서 사기를 치는 거다. 그래서 투자 스타일에는 여러 방법이 존재하죠. 근데 차트 매매, 일단 단기 차트, 이게 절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단기 차트를 매매 제 주변에 잘하는 분들도 있는데, 잘해서 수익을 크게 내는 사람이 정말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냥 웬만큼 수익 내는 사람은 한 10% 5%인 것 같고, 정말 크게 몇백억대로 돈을 버는 사람 같은 경우는 한 1% 정도인 것 같은데, 그 1%에 있는 재능이 나한테 있는지 자신의 깜냥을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이걸 자꾸 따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내가 그 재능이 없으면 다른 재능을 키워서 투자 시장에서 어떤 게 존버고 어떤 게 가치 투자고 어떤, 그러니까 가치 투자를 할 수 있는 종목을 발굴하는 공부, 그건 사실상 공부는 어떻게 보면 그냥 엉덩이 싸움이잖아요. 시간을 많이 투여해서 공부를 많이 하면 알아낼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재능을 키워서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던지, 아니면 계속해서 재능 1%에 도전하면서 계속 수업료를 내면서 하는 건 뭐죠? 모두의 개인의 선택이에요. 근데 빠르게 돈 버는 방법이 일단 없다는 걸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게 단기 차트 매매 잘하는 1%의 투자자, 5%의 투자자들이 빠르게 돈을 잘 버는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시는데, 무슨 얘기냐면 그 사람들도 엄청나게 오랜 기간 실패하고 수업료를 내가면서 그 사람들만의 노하우를 터득한 거지, 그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그게 돼갖고 돈을 많이 벌고 있는 게 아니다. 대부분의 이제 차트 방송 하시는 분들도 정말 잘하시는 분들 기준이에요. 이제 수많은 사기꾼들 말고 잘하시는 분들은 그 사람이 얼마큼 노력을 하고 수업료를 내서 그 노하우를 터득했겠어요. 근데 그거를 아주 빠르게 그 사람들의 능력을 카피하고 내가 될 거라고 착각을 해서 빠르게 따라가려다 대부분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 매매를 대부분 따라해서 실패하는 사람들은 그 차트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이 얼만큼 시행착오 겪고 힘들게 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얼만큼 힘들게 했는지 알면 나도 저만큼 고생하고 돈을 잃고 나서 돈 벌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시작한다라고 하면 마음가짐이 다를 텐데 쉬워 보이거든요. 그 사람이 쉽게 설명하니까 쉬워 보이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되고, 즉 어떤 길이든 빠른 길은 없다는 것을 알고 시작하는 것이 투자에서 가장 중요하다. 그러니까 빨리 돈 버는 길은 없다. 그거를 인정을 해야 된다. 단기 차트 매매를 하던 가치 투자를 하던 빨리 뭔가 내 걸로 만드는 길은 없어요. 그냥 양쪽 길 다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투자에서 앞뒤가 안 맞는 거다라고 생각을 좀 하시면 되고, 댓글에 제가 이제 제대로 살자님의 글을 고정을 해놨어요. 제가 일부러 어떻게 보면 이런 글을 고정을 해둔 이유가 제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어요. 그 제대로 살자님한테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근데 이제 좀 안 좋게 글을 쓰신 분들 조금 안타깝긴 한데, 제가 여기에 댓글을 달아드릴까 정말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어떤 말을 한다라고 해서 이분이 제 말을 지금, 왜냐면 저를 원망하고 저 때문에 본인의 이제 투자가 잘못됐다라고에 빠져 계신 것 같아서 제가 무슨 말을 아무리 좋은 말을 써드려도 그냥 저만 원망하실 것 같아서 오히려 그냥 같은 선상에 서 있는 투자자들이 해주시는 말이 더 뼈가 되고 살이 될 것 같아서 제가 고정을 해놨는데, 보면 이제 머슴님 방송 보면서 제가 이제 어슴 새벽인데 <laughs> 머슴님이라고 하신 거 보면 제가 미워서 머슴님이라고 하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리플 500원대부터 정말 저는 500원도 높다라고 안 봐요. 근데 아무튼 평단 300원까지 내렸는데 지금은 어이가 없다. 그래서 방제 리플 올리지 말고 홀딩하란 말 좀 그만하라. 저는 사실상 홀딩하란 말을 제가 그냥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이게 이런 비전이나 있으니까 좋을 수 있다라고 했지, 그냥 투자한 선택이니까 홀딩하라는 이야기는 아니니까 그건 좀 오해일 수 있다는 좀 얘기를 드리고, 마인드가 중요하다. 그래서 마인드는 사실 중요해요. 제대로 살자니 그 마인드가 없으면 사실 제가 계속 이야기 들으면 투자에서 성공할 수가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제 말 때문에 리플만 들고 있는 사람이 많다는 것. 그래서 다른 코인들이 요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상대적 박탈감이 커서 이렇게 저를 원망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거 보면서 많이 안타까웠어요. 이게 많이 힘드시고, 그래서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본인이 잘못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아, 내가 이렇게 해서 투자 실패했지라고 하면 오히려 좀 난데, 남을 원망하면 더 힘들어요. 왜냐하면 나아지는 게 없잖아요.
나를 원망하면 내가 뭘 고치면 되는데 남을 원망하면 나아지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제일 힘든 상황이신 것 같아요. 좀 많이 안타깝고 이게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 본인이 투자 마인드를 생각을 하실 때 누구의 말을 듣고 사실 투자를 해서, 사실 저는 이 평단 300원이 전혀 높다고 생각 안 해요. 왜냐하면 저는 확신을 하는데 이 말을 듣고 홀딩하라는 얘기가 전혀 아니에요. 그냥 제 생각엔 제대로 살자님은 아직 투자 마인드가 안 되고 계신 것 같아서 지금이라도 그냥 XRP를 본인이 XRP든 어떤 투자 자산이든 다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투자를 하지 않으시는 게 오히려 제대로 살자님 건강에 이로울 것 같아요. 되게 몸이 아프고 힘드실 것 같아요. 이렇게 남 원망하고 본인이 지금 평단 300원에서 지금 몇십 프로 마이너스인데 그거가 너무 힘들어서 지금 이렇게까지 하시는 걸 보면 지금 몸이 건강에 안 좋아지실 것 같아서 그냥 건강을 위해서라도 투자를 다 정리하시고 본인이 정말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처음부터 다시 첫 단추를 꿰시고 투자를 시작하시는 게 맞다라고 보고요. 저는 XRP를 어떻게 생각을 하냐라고 하면 XRP가 예전에 이때가 뭐 한 5원 그리고 뭐 더 낮을 때 4원 뭐 이랬어요. 그리고 10원 갈 때도 있었고 왔다 갔다 했어요. 10원에서 5원 갈 때 마이너스 50%, 뭐 4원 갈 때 마이너스 60% 됐어요. 정말 힘들죠. 이런 이야기를 뭐 많이 했지만 이때 샀던 사람이 뭐 한 5원에 샀어요. 5원에 산 사람이 지금 한 200원에 들고 있어요. 그러면 그것만 해도 이미 몇 배예요. 그것만 해도 이미 배수가 어마어마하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소리 할 거예요, 분명히. 아, 지금 200원인데 계속 빠져가지고 이게 가격이 5원까지 빠지는 거 아니냐, 어떻게 올라간지 보장하냐. 똑같죠. 여기 앞에 얘기 나오잖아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어떻게 보장하냐고. 당연히 보장을 할 수 없어요. 그리고 극소수의 투자자만이 그 오래 기간 버티고 수익을 내는 것. 누구나 크게 오를 거라 확실한 건 사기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암호자산 시장은 일단은 주식시장처럼 계속해서 커나갈 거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도 믿으시잖아요. 암호자산이 미래에 돈이 되는 건 지금 눈에 보이잖아요. 미국도 하려고 그러고 한은도 내년에 테스트 해가지고 내후년부터 디지털 원화 발행한다라고 하죠. 그럼 결국에 암호자산 시장으로 가는데, 그러면 그 중에 잘하는 상위 코인 몇 개들 같은 경우에 당연히 수많은 암호자산이 사용되는 춘추전국 시대가 될 건데 그 안에 상위 잘하는 몇 개 코인은 당연히 수혜를 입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주식시장도 안 망한다는 가정하에 좋은 주식을 투자했다. 아마존, 삼성 같은 거 골랐다 그러면 오래 투자를 하면 되고, 그러면 역시나 암호자산도 똑같이 주식시장처럼 오히려 주식시장보다 훨씬 더 빨리 커질 텐데, 그렇게 커진다고 하면 그 안에서 좋은 코인이에요. 좋은 회사고. 그렇다고 하면 내가 삼성전자 옛날에 투자하는 거랑 뭐가 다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플에 200원이건 150원에 가있건 저는 꾸준히 계속 사고 투자할 거라고 이야기 드리는 게, 저는 이때랑 다르지 않다라고 봐요. 이때랑. 왜냐고 하면 이 시장이 지금 300조 시장인데 저는 디지털 국가 화폐들이 나오고 계속해서 시장이 커져 나간다고 하면 기존의 종이돈들이 계속해서 많아지고 그 유동성을 계속해서 세력들이 장악해 놓은 디지털 자산 시장으로 붙는다고 하면 이 시장이 300조에서 그 다음에 3000조, 그 다음에 3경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커질 거라고 봐요. 엄청나게 엄청나게 커질 거라고 보는데, 그럼 그 안에서 상위 잘하고 있는 코인의 시총은 어마어마하게 커질 거라고 봐요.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 있는 게 지금 여기 있는 거랑 뭐가 다를 거냐 이거죠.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길게 보시고, 만약에 저는 이게 가격이 전 저점인 150원 막 100 몇십 원을 깨고 또 내려가도 꾸준히 저는 살 거라고 하는 이유가, 홀딩을 할 거라는 이유가, 저는 제가 암호자산 XRP나 비트코인 이런 거에 투자하는 그 마인드의 변화가 있을 거는 어떤 거냐면, 이 가격이 낮아지는 거에 대한 변화보다는 이 회사의 변화, 그리고 아까 이야기 드린 대로 리플 회사의 변화, 암호자산 시장의 큰 변화, 그리고 또 뭐 경영진의 변화, 개발진의 변화, 이런 큰 변화들이 없지 않으면, 그러니까 큰 변화만 없이 그냥 계속해서 만약에 유지를 잘하는데 가격만 낮아진다고 하면 저는 포지션의 변화를 두지 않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이 투자마인드 다뤄드린 이 방송에서 여러분들만의 그 무언가를 한번 생각을 하셔서 여러분들만의 것을 만드시길 바라고요. 늘 얘기 드리지만 제가 정답이 아니고요, 절대. 그리고 저도 저만의 방법을 오랜 기간 투자를 하면서 찾은 거고, 저만의 방법을 했을 때 투자 수익률이 좋았기 때문에 제가 그것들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똑같잖아요. 어떤 약이든 어떤 사람한테는 맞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독약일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의 성향이 정말 급하고 본인의 성향은 막 빨리 뭔가 수익을 내지 못하면 막 몸에 병이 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면 이런 투자 하시면 당연히 안 맞죠. 그러니까 어떤 것이든 본인한테 어떤 옷이든 옷걸이에 따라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본인한테 맞는 것을 걸치세요. 그래서 제 방송을 보시고 제 방송에 뭔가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하지 마시고, 본인 체질이 그게 전혀 아니시라고 하면 본인 체질에 맞는 걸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막 제 방송에 뭐 악플을 달고 해서 기분 나빠서 이야기 드리는 게 전혀 아니고, 저는 어떤 악플을 다시건 그냥 쌍욕만 안 하면, 이런 이제 댓글 하시는 제대로 살자님은 제가 정말 그냥 진심으로 어떻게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 제가 투자 방송에서 다 이야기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더 도와드릴 방법이 없어요. 그냥 정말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인데 안타깝다라는 걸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만의 그 길을 찾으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일요일 방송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또 한 주 시작하시고요. 다음 주에도 제가 최대한 좋은 뉴스들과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투자 마인드로 느끼실 수 있을 만한 새로운 또 뭐 생각들 같은 것들을 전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슴새벽이었습니다.